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이날을
잊어도 되는 지워도 되는 추억이라 생각지 말아요.
당신과 만난
그들하던 그의 거짓 얼굴에 남긴 돌이킬 필요 없어.
머물다 간 자리는 깨끗하게 치우고 갑시다. 함부로 쓰레기 버리면 안 돼요. 자, 아침 안개가 산을 감쌌네요. 작년에 유일하게 송이를 내어준 산인데 작년에 송이 능이 흉년이 돼서 손맛을 별로 못 봤잖아요. 그래도 이 산에서 대물송이들을 내어줘서 좀 손맛은 봤던 산입니다. 오늘 산행을 할 곳은 이곳이 아니고요, 다른 곳이에요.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비가 많이 왔다고 하는데 여기는 많이 말랐어요. 그래서 저쪽까지 물이 차야 되는데 말라 있는 상태고요. 이달하고 9월달에 비가 좀 많이 내려졌으면 좋겠네요. 그래야지 또 가을에 송이능이를 볼 수 있겠죠. 송이능이를 보려면 이렇게 강을 끼고 있는 곳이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힐링산야초입니다. 8월 16일 토요일 산행을 시작을 합니다. 어제는 경북 봉화에 가서 심산행을 했고요. 오늘은 경북 영주로 왔습니다. 아이고야, 왜 길을 막고 있냐.
이쪽 지역은 비가 많이 왔나 보네요. 강원도랑 경북 어제 봉화 쪽에는 비가 별로 안 왔었는데, 왜냐면 2주 전에 여기 왔을 때 얘가 안 넘어졌었는데 이렇게 넘어가 있네요. 에이고. 이곳으로 온 이유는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는 항상 꽃송이 산행을 하는 곳인데 800고지까지 차가 올라가는 곳인데 길을 막아버렸습니다. 뭐 이쪽에 터널을 뚫고 그 산으로 넘어다니던 길은 막고 이제 거기 뭐 산림 복원을 한다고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500부터 1200까지 올라갔었잖아요. 그 올라가는 과정에 이쪽 지역이 능이송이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판단이 되어서 오늘도 왔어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올라왔던 능선 말고 다른 능선을 좀 살펴보려고요. 만약 송이 능이가 나는 산이라면 아마 쌀이가 지금쯤 올라와 있지 싶어요. 예, 좀 그래서 겸사겸사 왔습니다. 만약에 쌀이가 올라와 있다면 거의 뭐 100%라고 볼 수 있고요. 아무튼 오늘도 좀 빡세긴 하지만 500에서 1200까지 올라가려면 빡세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산위에서 뵐게요. 아따 대다. 어제 8시간 좀 넘게 산행을 했는데 그래서 그런가 발이 좀 무겁네요. 제가 이쪽으로 지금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산을 이렇게 능선 따라 올라가게 되면 능선과 능선이 만나는 지점이 있어요. 이쪽으로 올라왔고 또 여기로 올라가는 중이고요. 이렇게 가지 능선이 이쪽으로 뻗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통 그러면 능이는 능선과 능선 사이 요런 포인트가 능이 포인트가 돼요. 그리고 그리고 송이는 이렇게 능선에서 멀지 않은 곳, 능선 주변, 뭐 능선에서, 이 능선에서 한 15m, 양쪽으로 15m 정도가 송이 포인트가 됩니다. 봉화 쪽에는 어제 뭐 이렇다 할 버섯들이 보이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 영주 쪽에는 비가 좀 많이 왔었나 봐요. 흰털 깔때기 버섯인데요. 식용이고요. 원래는 이게 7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나오는데 올해는 상당히 늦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8월 16일이니까 상당히 늦었죠. 뭐 저는 봄 나무 산행할 때부터 올해 버섯이 상당히 늦을 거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었지만, 너는 뭐니? 황소 비단 그물버섯 같기도 하고 아무튼 잘 모르겠는데, 모르면 거시기요. 이런 잡버섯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거 보니까 가을 버섯도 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시작하는 지점은. 물론 송이 능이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9월 말 10월 달 내에 될 것 같고, 싸리는 뭐 지금 나오는 곳은 있어요. 강원 북부, 경기 북부. 나머지 대부분 지역은 또 이달 뭐 한 25일 이상은 있어야지 채취가 가능할 것 같고, 계속해서 탐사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물 한잔 먹고요. 오늘의 탐사 목적은 쌀입니다. 올라가는 이능선이든지 아니면 반대편에 보이는 저쪽 산이든지 이제 일로 올라가서 삥 돌아갖고 저쪽 산으로 내려올 생각이거든요. 목적은 쌀입니다. 쌀이를 찾는다면 가을에 이쪽에 또 송이능이를 찾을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럼 다시 고고싱 하겠습니다.
올해 처음 보는 버섯이네요. 요거. 아따, 대공 실하다. 접시 껄껄이 버섯인데요. 뭐 좀 식용을 한다고는 하는데, 오따메 송이 이따만한 걸 따야 되는데, 와, 요거 뭐 요 관공 부분을 잘라내고 나머지는 슬라이스 쳐가지고 데쳐가지고 슬라이스 쳐가지고 버터구이를 해 먹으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해 먹어봤는데요, 맛없이요. 하여튼 유튜브에서 하도 그냥 이 뻥들이 많아갖고요. 올라가다가 저 아래 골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오는 곳이 왠지 내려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긴 하는데, 내려가면 올라오기가 힘들고, 그래도 또 산행을 하는 입장에서는 훑어봐야죠. 골바람이 시원하니 이런데, 응? <laughs> 뭐 있을 줄 알았어. 보여요, 저거? 골바람이 시원하게 분다 했다 내가. 꽃송이도요, 이렇게 능선 주변에, 이게 능선이잖아요. 능선 주변에 이런 낙엽성들이 있으면 포인트가 좋아요. 꽃송이들도 능선 주변에 있는 낙엽성 그루터기에서 난답니다. 헤헤헤. 역시 이 산은 꽃송이 산이요. 꽝이 없다니까. 낙엽성들이 있고 골바람 시원하게 불어서 한번 내려가 봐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와, 대물인데요. 그 옆에 또 하나 이제 올라오는 애도 있고요. 짜글짜글짜글하게 앞으로 한참 클 것 같은데, 와, 짱짱해요. 짜글짜글하죠. 이렇게 짜글짜글하면 아직도 한참 클 수 있다는 얘기인데, 오, 여기도 올라오고 있고요. 얘는 뭐 그렇게 클 것 같진 않네요. 이렇게 채취해서 가도록 할게요. 으쌰, 깨끗하다. 아이고, 이뻐라. 쟤는 커가지고 포자 번식하라고 내비두고요. 네. 또 다음 주 산에는 어찌 될지 모르니까 일단 모셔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이쁜 거. 보자. 우두둑. 아이고, 뜯겼네. 오, 키로 500 정도 나갈 것 같아요. 좋습니다. 아주 깔끔하네요. 자자. 우이요, 좋습니다. 아주. 모든 버섯은 쪽에 능선이에요. 능선하고 가까운 곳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또 움직여 볼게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내려와 봤지만 삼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꽃송이를 건졌고요. 여기 예쁜 것이 보여서 영상에 좀 담아 보려고요.
산 느타리 버섯인데요. 늦가을에 나오는 느타리하고는 달라요. 늦가을에 나오는 느타리는 주로 참나무에서 나오고, 이렇게 여름에 나오는 느타리 버섯은 주로 산벚나무나 단풍나무 이런 곳에서 나옵니다. 향이 좋네요. 예쁘죠? 산느타리 버섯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아휴, 진도가 안 나가네요. 진도가. 산에 올라온 지 2시간 돼가는데 이제 870, 1200까지 올라가가지고 옆으로 삥 돌아서 내려가려면 이제 870이면 2시간은 더 올라가야 된다는 게? 아, 앞으로 20년은 산을 타야 되는데 이래가지고 산 20년 동안 산을 못 타왔는데요. 아, 이제 60인지 80까지는 내가 산을 타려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아, 이래갖구나 힘들 것 같은데. 제가 좋아하는 버섯이 있네요. 뭐 식용버섯, 웬만한 식용버섯은 다 패스합니다. 송이, 능이, 싸리, 송이, 능이, 표고, 싸리, 꽃송이, 그 다음에 먹버섯, 그 외에 웬만한 버섯은 다 패스하는데 얘는 내가 패스를 안 하죠. 큰 갓버섯인데요. 요게요, 생각보다 겁나게 맛있어 버려요. 요거 구워 먹으면요 진짜 구수하고 고소해요. 겁나 맛있어요. 요거하고 비슷한 버섯이 있는데 독버섯이 있거든요. 근데 걔는 여기 반지고리가 없어요. 받침 여기 없어요. 개헤헤. 오늘은 맛있는 버섯 구이를 해 먹어야 되겠어요.
어렸을 적에 초등학교 국민학교 때 곤봉이라고 하나요? 방망이? 그거 대가리처럼 생겼죠? 오늘은 요거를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큰 갑버섯은 갓이 잘 부서져서 갓만 딱 떼갖고, 요것도 갓이 폈으니까 갓만 떼갖고 모셔갑니다. 큰 갓버섯. 원래는 이딴 거는 내가 쳐다보지도 않는 버섯인데요. 오늘 저녁에 버섯 전골 요리를 한번 해 먹어봐야 될 것 같시오. 땅내타리 같은 건 잘 안 채취 안 하는데 조금만 채취를 해서 가가시오. 야도 나름대로 맛이 있는 버섯인께, 아, 이렇게 자르면 되는 빠르겠구나. 아따 참말로. 헤헤헤. 머리가 잔머리를 굴려있네요. 그거 하나씩 뽑아가지고 하느니 딱 대공만 대충 자르면 되는 걸 가지고. 아따 참말로. 그래도 지가 좀 똑똑해졌죠? 까까까. 뭐 어쩌라고. 어찌 보면 쌀이버섯보다 이게 훨씬 맛난 거지. 쌀이는 울고서 먹어야 돼요. 쌀이는 독버섯이요, 사실상. 얘는 울고지 않고 그냥 먹어도 되거든요. 뭐 어쩌라고 와서 깍깍대마. 3이나 한 뿌리 알려주던가.
버섯은요, 가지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그걸 다 알라고 하지 마요. 그냥 대충 뭐 송이, 능이, 표고, 싸리 <clears throat> 한 10가지 정도만 알아도요 돼요. 뭐 한다고 수십 수백 가지 그 버섯을 외우려고 하는지, 또 그거를 알려주는 사람들도 조금 이해가 좀 난 안 돼요. 그거 본다고 뭐 기억해요. 어차피 보고 나면은 다 잊어버리는데. 그리고 버섯은요, 적어도 한 10년 이상은 산을 타야지 그래도 독버섯하고 먹는 버섯하고 구분이 가죠. 엔간해가지고 구분 안 돼요. 꽃송이, 양느타리, 이건 갓버섯. 계속 오늘은 먹을 게 제법 있네요. 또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아따, 얼마나 힘든가. 그냥 하늘이 그냥 노래요, 노래. 노랗죠. 더는 한 발짝도 못 올라가요, 이제는. 지보고 더 올라가라고 하는 거는 그냥 죽으라고 하는 거요. 왜냐면요, 여기가 이 산의 정상이요. 여기가 이 산에서 최고 높은 곳인지 더 올라가라고 한다면은 저기 하늘로 가라는 얘기 아니겠어요? 참 먹고 이제 여기서부터 또 다른 능선을 타고 내려가면서 탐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똥개들이 뭐 동네 영역 표시하면서 오줌 싸는 것도 아니고 왜 이러는겨, 산에다가. 응? 왜 이런 거 묶어놓고 다니는겨? 응? 동네 개요? 이것도 쓰레기요, 쓰레기. 썩지도 않는 쓰레기란 말이요. 산에 다니시는 분들, 등산하시는 분들, 제발 좀 이런 거 걸어놓고 다니지 마요. 이거 찢어지고 그러면 이거 다 이 산에 쓰레기로 된단 말이요. 영역 표시들 하지 말아요. 하산을 했습니다. 저쪽 산을 가볼 걸 그랬나?
오늘 올라갔던 산은 애매하네요. 마사토 지리여야 하는데, 아이 깜짝이야. 아, 빨리 가, 저리 가. 숨어 빨리. 가끔 뱀 갖다가 막 못 살게도 구는데 쟤도 생명인지 피해가고 그래요. 괜히 때리지 말고. 부엽토질이라서 송이 능이가 나기는 조금 어려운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싸리도 발견을 하지 못했고요. 그러니까 지난번 산행 때 처음에 올라갔던 그 능선은 날 확률이 굉장히 많았던 능선인데, 오늘 탐사한 커다란 두 개의 능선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아우, 시원하게 아주 죽이네.